42세 회사원 김민수 씨는 연봉 6천만 원을 받지만 항상 돈이 부족했다. 매달 카드값에 치이고 적금도 제대로 넣지 못했다. 주식 투자로 큰돈을 잃고 나서야 자신의 돈 관리 방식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러던 중 우연히 읽게 된 불교 경전에서 놀라운 내용을 발견했다. 부처님께서 2500년 전에 이미 돈 관리와 재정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가르침을 주셨던 것이다. 부처님은 돈을 무조건 멀리해야 할 것으로 보지 않으셨다. 오히려 돈을 지혜롭게 관리하는 방법을 자세히 말씀하셨다. 김민수 씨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돈 관리를 시작했다. 그 결과 2년 만에 빚을 모두 갚고 1억 원의 자산을 모을 수 있었다. 과연 부처님은 돈에 대해 어떤 지혜를 주셨을까? 첫 번째, 수입을 네 부분으로 나누어 관리하라. 부처님께서는 재가 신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벌어들인 돈을 네 부분으로 나누어라. 4분의 1은 현재 생활비로 사용하고, 4분의 1은 사업 확장이나 투자에 쓰고, 4분의 1은 비상시를 대비해 저축하고, 4분의 1은 베품과 나눔에 사용하라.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사분법 재정관리법이다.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이렇다. 25%는 생활비, 25%는 투자와 부업, 25%는 적금과 예금, 25%는 기부와 효도. 서울에 사는 박정희 씨는 이 방법을 3년간 실천했다. 처음에는 25%씩 나누기가 어려웠어요. 하지만 점점 습관이 되니까 돈 관리가 체계적으로 됐어요. 무엇보다 마음이 안정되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부처님의 사분법은 단순하지만 균형이 잘 잡힌 완벽한 시스템이다. 두 번째, 욕심을 조절하면 돈이 모인다. 부처님은 욕망이 고통의 원인이라고 하셨다. 돈에 대한 욕심도 마찬가지다. 필요 이상으로 많이 벌려는 욕심이 오히려 돈을 잃게 만든다. 욕심이 적을수록 만족이 크다. 부처님의 이 말씀은 재정관리의 핵심이다. 실제로 과도한 욕심은 잘못된 투자 결정을 만든다. 주식으로 한 번에 큰 돈을 벌려다가 전 재산을 잃는 경우가 그렇다. 부동산 투자로 30억 손해를 본 이철수 씨의 고백이다.
욕심 때문에 분수에 맞지 않는 투자를 했어요. 부처님 말씀을 일찍 알았더라면 이런 실수는 하지 않았을 텐데요. 욕심을 조절하는 것이 안전한 재정 관리의 첫걸음이다. 세 번째, 중도의 원리로 소비하라. 부처님은 극단적인 것을 피하고 중도를 택하라고 하셨다. 돈 관리에서도 마찬가지다. 극도로 짠돌이가 되어서도 안 되고 무분별하게 써서도 안 된다. 적절한 선에서 소비하고 적절한 선에서 저축하는 것. 이것이 중도의 소비 원칙이다. 극도의 절약으로 가족과 갈등을 겪었던 최영수 씨의 이야기다. 돈을 아끼려고 가족들 용돈도 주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집안 분위기가 너무 삭막해졌어요. 부처님 말씀을 듣고 나서 적당히 쓰고 적당히 모으기로 했어요. 중도의 원리는 가족의 행복과 재정 안정을 동시에 지켜준다. 네 번째, 정직한 방법으로만 돈을 벌어라. 부처님은 정당한 방법으로만 돈을 벌라고 하셨다. 부정한 방법으로 번 돈은 결국 다시 잃게 된다고 경고하셨다. 정직하지 못한 재물은 오래가지 않는다. 이것은 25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는 진리다. 실제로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번 사람들의 결말은 늘 비참하다. 사기로 돈을 번 사람들이 결국 감옥에 가거나 전 재산을 잃는 경우가 그렇다. 정직한 사업으로 성공한 김상호 씨는 이렇게 말한다. 처음에는 진행이 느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정직하게 하니까 고객들이 믿고 따라와 줬어요. 지금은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고 마음도 편해요. 정직은 가장 확실한 재정 관리의 기초다. 다섯 번째, 베품으로 부의 선순환을 만들어라. 부처님은 베품의 중요성을 강조하셨다. 주는 만큼 받게 되고 나누는 만큼 풍성해진다고 하셨다. 수입의 25%를 베품에 쓰라는 가르침도 이런 맥락이다. 베품은 투자다. 이것이 부처님의 경제 철학이다. 실제로 기부를 많이 하는 사업가들이 더 성공하는 경우가 많다. 사회적 신뢰를 얻고 좋은 인맥을 형성하기 때문이다. 매달 수입의 20%를 기부하는 사업가 장미란 씨의 증언이다. 처음에는 돈이 아까웠어요. 그런데 기부하기 시작하면서 사업이 더 잘 되기 시작했어요. 좋은 사람들과 인연이 생기고 기회도 많이 왔어요.
베품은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지혜로운 투자다. 여섯 번째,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을 기르라. 부처님은 만족할 줄 아는 자가 가장 부유하다고 하셨다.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만족하지 못하면 가난한 것이다. 만족하는 마음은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준다. 갖고 있는 것에 감사하게 되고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사지 않게 된다. 연봉 1억을 받지만 늘 부족함을 느꼈던 정수진 씨의 경험담이다. 아무리 많이 벌어도 항상 더 필요했어요. 부처님 말씀을 듣고 나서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비가 줄어들고 저축이 늘어났어요. 만족하는 마음이야말로 최고의 재정 관리 도구다. 일곱 번째, 미래를 대비하되 현재를 소홀히 하지 마라. 부처님은 중도의 원리에 따라 미래 준비의 중요성을 말씀하셨다. 하지만 미래만 생각하며 현재를 희생하지는 말라고 하셨다. 노후 준비는 중요하지만 지금의 행복도 소중하다. 자녀 교육비는 필요하지만 현재 가족의 삶의 질도 중요하다. 은퇴 준비에만 집중하다가 가족과의 시간을 놓친 박영철 씨의 후회담이다. 노후 자금 마련에만 신경 쓰다 보니 가족들과 여행도 못 갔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의 추억이 더 소중했을 텐데요. 부처님 말씀처럼 균형을 맞춰야겠어요. 현재와 미래의 균형이 진정한 재정 계획이다. 여덟 번째, 돈의 무상함을 깨달아라. 부처님은 모든 것이 무상하다고 하셨다. 돈도 마찬가지로 영원하지 않다. 언제든 잃을 수 있고 언제든 다시 벌 수 있다. 이런 마음가짐이 있으면 돈에 대한 집착과 두려움이 줄어든다. 사업 실패로 20억 빚을 진 김동수 씨는 무상함의 깨달음으로 다시 일어섰다. 처음에는 절망적이었어요. 하지만 돈도 무상한 것이라는 걸 깨닫고 나니 마음이 편해졌어요. 다시 벌면 된다는 생각으로 새로 시작했어요. 현재 김동수 씨는 빚을 모두 갚고 새로운 사업에서 성공하고 있다. 무상함을 깨달으면 돈에 휘둘리지 않고 돈을 다룰 수 있다. 아홉 번째, 감사하는 마음으로 돈을 관리하라. 부처님은 감사하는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하셨다. 돈이 있다는 것 자체에 감사해야 한다. 적은 돈이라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관리하면 그 돈이 더 큰 가치를 발휘한다. 월급 300만 원을 받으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관리하는 이영희 씨의 이야기다. 돈이 적어서 불만이었는데 부처님 말씀을 듣고 생각이 바뀌었어요. 지금 받는 월급에도 감사하며 소중히 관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돈이 더 잘 모여요. 감사하는 마음은 돈 관리의 출발점이다. 10번째, 돈보다 중요한 가치를 놓치지 마라. 부처님은 돈이 삶의 전부가 아니라고 하셨다. 건강, 가족, 우정, 사랑이 돈보다 소중하다. 돈을 위해 건강을 해치거나 가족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 돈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다. 돈만 쫓다가 가족을 잃을 뻔했던 최민호 씨의 반성담이다. 사업 성공에만 매달리다 보니 아내와 아이들과 멀어졌어요. 부처님 말씀을 듣고 나서 우선순위를 바꿨어요. 이제는 가족과의 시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돈보다 소중한 것들을 지키는 것이 진정한 부자의 길이다. 실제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재정관리에 성공한 사례들을 더 살펴보자. 36세 직장인 한정수 씨는 부처님의 사분법을 5년간 실천했다. 처음에는 월급 500만 원 중 125만 원씩 네 부분으로 나누는 것이 어려웠다. 하지만 점차 습관이 되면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 생활비 125만 원으로는 꼭 필요한 것만 구매하게 되었다. 투자용 125만 원으로는 안전한 펀드와 주식에 분산 투자했다. 저축용 125만 원으로는 비상금과 목돈을 차곡차곡 모았다. 기부용 125만 원으로는 어려운 이웃과 부모님께 효도했다. 5년 후 한정수 씨의 자산은 3억 원이 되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렇게 실용적일 줄 몰랐어요. 돈 관리가 체계적이 되니까 마음도 안정됐어요. 또 다른 사례도 있다. 40대 자영업자 김영미 씨는 욕심을 줄이는 연습을 했다. 원래는 대박을 노리는 성격이었다. 부동산 투자로 한 번에 큰 돈을 벌려다가 실패를 거듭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난 후 투자 방식을 완전히 바꿨다. 안전한 수익률을 목표로 하고 분산 투자를 원칙으로 했다. 처음에는 답답했어요. 수익률이 너무 낮은 것 같아서요.
하지만 꾸준히 하니까 오히려 더 많이 모였어요. 무엇보다 스트레스가 없어서 좋아요. 3년 만에 김영미 씨는 안정적인 부를 축적했다. 중도의 소비 원칙을 실천한 사례도 있다. 맞벌이 부부 박성훈 씨와 이미경 씨는 극단적인 절약으로 갈등을 겪었다. 아이 옷도 중고로만 사고 외식은 전혀 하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 가족들이 모두 스트레스를 받았다. 부처님의 중도 원리를 알게 된 후 소비 패턴을 조절했다. 꼭 필요한 곳에는 아낌없이 쓰고 불필요한 곳은 절약했다. 가족 모두가 행복해지면서도 저축도 잘 되고 있어요. 극단적인 것보다는 균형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정직한 방법으로만 돈을 벌어 성공한 사례도 있다. 건설업에 종사하는 조민석 씨는 부정한 방법의 유혹을 많이 받았다. 공사비를 부풀리거나 자재를 바꿔치기 하면 더 많은 이익을 볼 수 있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정직하게 일했다. 처음에는 손해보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정직하니까 고객들이 믿어주시더라고요. 입소문이 나면서 일감이 계속 들어와요. 현재 조민석 씨는 지역에서 가장 신뢰받는 건설업체를 운영하고 있다. 베품으로 성공한 사례도 인상적이다. 식당 운영하는 김순례 씨는 매달 수익의 30%를 기부했다. 처음에는 주변에서 말렸다. 그렇게 주면 사업이 어려워진다고 걱정했다. 하지만 김순례 씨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계속 기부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 기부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우리 식당을 많이 찾아와요. 좋은 일 하는 가게라고 소문이 나면서 손님이 늘었어요. 매출도 오히려 증가했어요. 현재 김순례 씨의 식당은 지역 명소가 되었다. 만족하는 마음으로 부자가 된 사례도 있다. 연봉 4천만 원의 공무원 정철민 씨는 늘 부족함을 느꼈다. 동료들과 비교하며 더 많이 벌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부업도 여러 개 했지만 오히려 스트레스만 쌓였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접한 후 마음가짐을 바꿨다. 지금 갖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다. 욕심을 줄이니까 오히려 돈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필요 없는 소비가 줄어들고 저축이 늘었어요. 무엇보다 마음이 편해졌어요.
5년 후 정철민 씨는 1억 5천만 원의 자산을 모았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부처님의 가르침이 얼마나 실용적인지 알 수 있다. 2500년 전의 지혜가 현대의 재정관리에도 완벽하게 적용된다. 부처님의 돈 관리 철학은 단순하다. 욕심을 줄이고 감사하며 정직하게 살라는 것이다. 베풀고 만족할 줄 알며 균형을 맞추라는 것이다. 하지만 이 단순한 원칙들을 실천하기는 쉽지 않다. 현대 사회의 유혹과 압박이 너무 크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실천한 사람들은 모두 성공했다. 진정한 부와 마음의 평안을 동시에 얻었다. 돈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테크닉이 아니라 마음가짐이다. 올바른 마음가짐이 있으면 방법은 저절로 따라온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바로 그 올바른 마음가짐을 제시해준다. 욕심을 버리고 감사하며 베푸는 마음. 이것이 최고의 재정관리 비법이다. 지금부터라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해보자. 수입을 네 부분으로 나누고 욕심을 줄이며 정직하게 살아보자. 베풀고 감사하며 만족하는 마음을 기르자. 그러면 단순히 돈만 모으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부와 행복을 동시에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지혜로운 돈 관리의 길이다. 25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영원한 진리다.